이제 다음에 우리가 볼 내용은 정사박해. 이거는 이제 신유박해보다 더 전에 있었던 천칠백구십칠 년 정사년에 있었던 박해입니다. 정사박해는 어, 조정에서 있었던 공식적인 박해는 아니에요. 다만 이거는 충청도에 한해서 이제 충청도에서 일어난 박해입니다. 어떻게 된 거냐면은 충청도 관찰사가 이제 한용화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어느 날 도내에 있는 모든 수령들에게 천주교 신자들을 체포하라는 그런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천주교를 없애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게 해서 충청도에서 박해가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이 박해가 생각보다 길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약 삼 년 정도. 이 삼 년간 충청도에서는 백여 명의 신자들이 체포되었고 또 순교를 했어요. 그런데 음, 아쉽게도 어, 이름이나 행적을 알 수 있는 순교자가 많지가 않습니다. 어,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전해지는 분들은 여덟 분 정도 계시, 계세요. 어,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었냐면은 이제 프린트도 프린트 같이 보시면은 아, 아시겠지만 이제 여기도 앞잡이가 있었습니다. 어, 조화진이라는 인물인데요. 이 인물은 필공이나 행상으로 위장을 해서 교우들을 이렇게 염탐을 했어요. 그리고 십자성호를 그어서 자기 이제 천주교 신자인 척 접근을 해서 천주교 신자들의 정보를 모으고 그들을 밀고했어요. 근데 이제 자기가 또 밀고자라는 게 밝혀지면 안 되니까 일단 체포는 같이, 같이 당합니다. 신자인 척. 그리고 다시 이제 풀려나서 또 신자들을 체포하러 다니는 그런, 음, 그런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정사박해 때에 순교한 분들이 이렇게 많지만 사실 알 수 있는 분은 또 너무나 적어요. 지금부터는 이 정사박해 때에 순교하신 이름이 알려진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자 이도기 바오로 순교자세요. 이제 복자 이도기 바오로는 청양 출신입니다. 충청도 청양 출신이신데요. 원래는 글을 잘 알지 못했대요. 이분은 글을 잘 몰라요. 그렇지만 하느님의 사랑에 대해서만큼은 잘 알고 있었어요.
이 사람은 이제 이분은 음 이제 정산 고을로 이주를 해서 옹기점을 이제 자리를 잡고 살았는데 정사박해 때에 이제 체포가 되었고, 어, 이 복자 바오로는 장날이 되면은 장터에 끌려나가서 조리돌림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조리돌림을 당하는데도 이도기 바오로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조리돌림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니 그런 모욕을 달게 받겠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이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난, 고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에 함께하는 것이라는 것을 순교자가 굉장히 잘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옥에 갇혀서 사-, 지내면서도 끊임없이 하느님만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이 부인이 이제 이 순교, 이, 이도기 순교자의 부인이 옥에 갇힌 이도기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러 오고 그렇게 했는데 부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성모님께서 나를 십자가 위에 두셨으니 내가 그 음식을 먹는 것은 부당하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고통밖에 받지 않으셨고 맛있는 음식을 조금이라도 잡수셨다는 것을 나는 듣지 못했다. 나도 십자가 위에 있으니 예수님과 같이 해야 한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문을 받으면서 이, 이 이야기는 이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정산 고을을 다 주신다고 해도 천주님을 배반할 수는 없습니다. 어, 이 모든 것을 다 나에게 주더라도 절대 배반할 수 없다. 어떻게 천당을 헐값으로 살 수 있는가? 이게 굉장히 우리 마음에 와닿는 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떻게 천당을, 하느님 나라를 거저 얻을 수 있겠습니까? 물론 하느님 은총으로 하느님이 허락해 주시면 우리에게 거저, 우리는 다 거저 받을 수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아무런 노력과 아무런 사랑을 베풀지 않고서 그것을 얻을 수 있을까? 그래서 순교자의 이 말이 굉장히 마음을 이렇게 좀 찌르는 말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이제 복자 이도기 바오로가 사형 선고를 받, 받는 날이에요. 사형 집행을 받았는데 이분이 뭐 참수형이나 이렇게 받은 게 아니고 맞아서 순교했습니다. 그래서 장터에서 이제 형장으로 끌려나가서 수없이 맞았어요. 어느 정도냐면은 다리는 부러져 뼈가 드러나고 골수가 땅에 흘러내렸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처참한 상태예요. 그런데 이때에 복자 이도기 바오로는 성모 마리아여 할애하나이다 라고 말을 하고 끊임없이 매를 맞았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도 이틀 동안이나 숨이 끊어지지 않아서 옥에서 다시 형벌을 받게 되었고 사람의 형상을 찾아볼 수 없는 정도가 되어서 숨이 멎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고통을 많이 당하셨는데 이런 고통을 두고서 복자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고통은 영원한 행복을 사는 돈이네. 천주께서 내 마음이 식지 않도록 매로써 덮여주십니다. 아까 그 순교자도 그 곤장 맞는 것을 엿 맛보듯이 했다라고 한 것처럼 순교자도, 이도기 순교자도 내가 맞는 매는 내 마음이 식지 않도록 해주는 은총이라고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자 이도기 바오로는 그렇게 언제나 하느님을 생각하고 이렇게 순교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보실 분은 방프란치스코 순교자세요. 방프란치스코 순교자는 면천, 이제 충청도 면천 출신이신데요. 어, 순교자들의 행적을 들으면서 자주 눈물을 흘리고 자기도 그들처럼 순교하기만을 이렇게 갈망하셨던 그런 분이십니다. 이분도 이제 정사박해 때에 체포가 되셨는데 사형 선고를 받고 마지막 이제 사형수를 위한 식사를 앞두고 이제 주변에 이제 동료들이 막 우는 거예요. 슬퍼서. 그러니까 복자 프란, 이 방프란치스코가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 같은 죄인에게 이토록 좋은 음식을 가져다 주니 어찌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지 않으리요. 그러면서 왜 당신들은 슬퍼하고 낙심하는 거요? 이것은 사탄의 유혹이요. 순교를 앞두고 이 마지막 식사를 앞두고 슬퍼하는 교우들을 권면을 하면서 그것은 사탄의 유혹이다. 우리는 굉장히 좋은 순간을 앞두고 있다. 그러면서 천당을 얻을 이렇게도 좋은 기회를 놓친다면 나중에 또 어떤 기회를 기대할 수 있겠소.
음, 순교를 열망하면서 그 순교의 때를 놓치지 않으려고 일상의 삶 안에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셨을 것 같아요. 이런 그 때를 닥쳤을 때 나오는 이 그런 어떤 덕행이나 모습은. 그래서 천당을 얻을 좋은 기회를 우리도 이 순교자처럼 놓치지 않고 발견하고 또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도록 어, 많이 깨어서 의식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복자 박취득 라우렌시오가 계세요. 이분도 충청도 면천 출신이신데요. 음, 이제 신해 박해 때에 이제 한번 체포를 당하셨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 후에 체포가 석방이 되었는데, 정사박해가 다시 일어났을 때에 체포령이 내려졌고, 체포가 된 다음에는 수없이 많은 문초와 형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어, 이렇게 네, 이렇게 보면은 옥에 갇힌 지 두 달쯤 되었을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느님의 천주님의 은총을 얻을 수 있을지 궁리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잠결에 십자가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였습니다. 이 발언은 희미했지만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순교자가 이미 옥에 갇혀 있는데도 또 수없이 많은 형벌을 받으면서도 꿋꿋하게 신앙을 증거하는 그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어떻게 해야 천주님의 은총을 얻을 수 있을지 그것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를 따르는 것만이 그 길이라는 것을 깨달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박취득 라우렌시오도 이때 순교를 하셨는데, 그 백삼 위 성인 중에 성 박후제 요한 아시죠? 성 박후제 요한이 이제 아들입니다. 그리고 이분 이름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복자 원시보 야고보. 네, 복자 원시보 야고보는 충청도 홍주 출신이세요. 네, 충청도 홍주 출신이시고, 이제 이분은 일단 여기 보시면은 이, 이 그림 뒤에 있는 그림 장면은 첩을 내보내는 그런 장면입니다. 천주교에서는 그 첩을 둘 수가 없었기 때문에 내보내는 그런 장면이에요. 이분이 순교하셨을 때 나이는 지금 여기 저 끝에 연대 보시면 천칠백삼십 년에서 천칠백구십구 년, 굉장히 칠십이 가까운 고령이시죠. 이분은 어, 주일이나 축일이 되면은 이렇게 음식을 장만해서 이제 이웃들을 초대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전교를 하셨는데, 어, 전교를 하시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구세주의 날이니, 그러니까 주일하고 축일은 하느님의 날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그러니 기뻐하면서 이를 축하해야 되고 하느님이 주신 제물을 나눔으로써 그 선물에 감사드려야 합니다. 천주님을 섬기고 제 영혼을 구하기 위해 천주교를 봉행합니다. 이 천주교의 목적을 이제 확실히 알고 계셨죠. 하느님을 섬기고 내 영혼을 구워, 구하는 것. 그런데 이 주님을 섬기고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본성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모든 고통을 참아낸다면 기쁨 가운데서 주님과 착하신 동정 마리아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라고 복자 원시부 야고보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분은 이제 이후에 홍주로 압송되었다가 다시 청주로 이송이 되었고 천칠백구십구 년 사월 십칠일 칠십 세 때에 이분도 장살로 맞아서 이렇게 장살로 순교를 하셨습니다. 사실 이 장살로 순교한다는 게 너무나 진짜 고통스러운 일, 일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물론 참수형을 받는 순교자, 모든 순교가 고통스럽지 않을 수 없지만 특히 장살 같은 경우에는 계속 그 고통을 죽을 때까지 느끼면서 끊임없이 마, 죽을 때까지 맞는다는 그게, 근데 그럼에도 끝까지 배교를 하지 않고 정말 죽을지언정 배교할 수 없다는 이 순교자들의 그 모습이 굉장히 가슴이 좀 먹먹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또 보실 순교자는 복자 정산필 베드로세요. 네, 이분도 정사박해로 체포가 되셨는데, 이분은 이제 충청도 덕산 출신이고 아까 우리가 보았던 내포 지역 회장이시죠. 주문모 신부님이 회장제 설정했을 때 내포 지역의 정산필 베드로를 이렇게 회장으로 세우셨는데, 이 덕산에서 참수형으로 순교를 하셨습니다.
이제 정산패 베드로는 이제 마지막 순교 때의 음식을 이렇게 주었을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느님께서 사람을 위하여 창조하신 음식이니 마지막으로 감사의 기도를 드리며 먹읍시다. 이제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원한 행복을 누릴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참수형을 받으셨는데, 어, 이분은 원래는 그, 그 천주교를 알기 전에는 성격이 좀 거센 그런 분이셨대요. 그런데 그래서 막 주변 사람들이 다 이 사람, 이분을 무서워하는 좀 드센 그런 성격이셨는데 천주교 신앙을 받아들인 다음부터는 그 누구보다 겸손하고 온유해졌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신앙이 사람을 그렇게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 변화를 시켰던 거죠. 그리고서는 이제 정사박해 때에 체포가 되어가지고 이때에 여러 차례 신문과 형벌을 받았음에도 얼굴에 전혀 그 동요하는 빛이 없었다고 해요. 담대하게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셨던 거죠. 그리고 용감하게 신앙을 증거하셨고 또 옥중에서도 계속 이제 이분 또 회장이셨잖아요. 또 옥에 갇힌 다른 교우들을 계속 격려하고 아, 우린 순교할 수 있어 이렇게 또 이끌어주고, 그래서 이 음식 마지막 음식이 들어왔을 때에도 사실 죽음을 앞두고 이 음식이 안 넘어가죠. 근데 아, 하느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해 주신 마지막 음식이니 감사하게 먹자 하고 교우들을 또 이렇게 다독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자 배경, 배관겸 프란치스코, 이분도 이제 신해박해 때 체포가 되었다가 이제 배교를 했어요. 그런데 바로 이후에 자기가 배교했던 것을 통회하고 굉장히 또 열심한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집 이제 저기 경당을 신부님 모실 경당도 이렇게 마련을 하고 열심히 사셨는데, 이분도 이제 충청도 당진 출신이시고 체포가 되신 후에는 굉장히 많이 맞았어요. 그래서 온몸의 살이 헤어지고 팔다리가 부러져서 뼈가 드러날 정도가 되어서도 영웅적인 인내로 그 모든 것을 참아 받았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매질이 계속되면서 결국에는 끝내 이를 이겨내지 못하고 이제 장살로 순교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자 인언민 마르티노. 여러분 그 해미성지 가면은 그 해미성지 그 기념관 그 전시관인가 그 앞에 보면은 커다란 돌이 있잖아요. 그 돌에 이 인언민 마르티노의 말씀, 이 말씀이 이제 새겨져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기쁜 마음으로 내 목숨을 천주님께 바치는 거야.
사실 이노민 마르티노 복자의 이야기에서 많이 전해지는 내용은 크게는 없는데 이분의 이 말씀, 그렇고 말고 그래, 기쁜 마음으로 내 목숨을 바치는 거야. 그리고 이 그림은 이분이 이제 형장 이제 이송될 때에 너무 많이 맞아서 도저히 걸을 수가 없어서 말에 실려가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리고 복자 이보현 프란치스코, 마지막 이제 순교자 보시면은 이분도 충청도 덕산 출신이신데요. 이제 복자 이보현 프란치스코의 집에 주문모 신부님이 피신해서 생활을 하시기도 했습니다. 이분도 해미에서 순교를 하셨는데요. 이렇게 어, 동료 교우들을 권면을 하는데 신앙을 고백하고 천국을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라. 어, 이걸 보면은 당시 많은 순교자들이 이 순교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가. 순교하기 위해서 그렇게 기를 쓰고 달려간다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의 기원이 태초에 그들을 창조하신 천주께 있으니 어찌 그분을 공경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면서 하느님께 대한 공경과 신심을 이렇게 드러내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사박해까지 순교자 여덟 분을 함께 보았는데요.